유언대용신탁 전문 허윤규 변호사님, 유언대용신탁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유언대용신탁 전문 김도윤 변호사님. 유언대용신탁은 장점이 참 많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세 가지 장점을 꼽자면, 첫 번째, 피상속인의 뜻을 반영한 자유롭고 다양한 상속 설계가 가능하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부동산의 경우 신탁 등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확실하다. 그리고 세 번째, 위탁자가 사망한 이후 절차가 간단하고 법적 분쟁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은 그 대표적인 장점 중에서 세 번째, 위탁자가 사망한 이후 절차가 간단하고 법적 분쟁 가능성이 적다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정말 위탁자 사후에 유언대용 신탁의 절차가 간단한가요?
네, 위탁자 사망 이후 효력을 유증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유언의 경우 엄격한 형식성을 요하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형식을 지키지 않으면 그 유언 자체가 무효가 됩니다.
네, 그래서 유언의 경우에는 유언자의 진정한 의사에 따른 것인지 여부와 함께 형식에 맞게 작성이 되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소송이 많이 걸리죠.
네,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을 제외한 자필 유언, 이 경우에는 검인 절차를 받아야 하는데요. 검인 기일에서 다른 상속인들이 이의를 제기하는 경우 유언장이 있음에도 상속 등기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유언 효력 확인 소송 또는 유언 이행 소송 등을 진행하여야 한다라는 좀 번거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그에 비해서 유언대용 신탁은 그 내용이나 형식에 있어서 정해진 바가 없기 때문에 유언과 같이 엄격한 형식성을 지키지 않았다 하여 무효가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그 효력이 확실하고요. 그럼 변호사님, 위탁자가 사망한 이후에 유언대용 신탁 계약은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되죠?
네, 위탁자가 사망하게 되면 이 유언 대용 신탁 계약에 따라서 사후 수익자에게 그 재산이 귀속되거나 혹은 자녀재산 귀속 권리자가 있는 경우에는 유언 대용 신탁이 종료되고 남은 재산을 정리해서 자녀재산 귀속 권리자에게 그 재산이 귀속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유언과 같은 이 검인 절차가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다른 상속인들의 동의나 어떤 도움을 받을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네, 부동산을 예로 들면 유언대용 신탁 계약을 체결하고 신탁 등기를 경료한 이후에 위탁자가 사망하게 되면 귀속 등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다른 상속인들의 동의나 어떠한 도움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위탁자 사망 이후의 절차가 매우 간단하고 신속합니다. 즉, 검인 등과 같은 절차가 없기 때문에 또 그와 관련돼서 법적 분쟁의 가능성도 매우 낮죠.
네.
실제로도 저희 법무법인 율샘 등기팀을 통해서 이 귀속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완료되는 데까지 빠르면 2일에서 3일, 늦어도 일주일 정도면 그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네, 물론 유언대용신탁 계약을 한다고 해서 100% 소송이 걸리지 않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 위탁자가 돌아가신 이후에 유언대용 신탁과 관련해서 위탁자의 침해 등 의사무능력을 주장하면서 무효 소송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유류분의 문제도 있긴 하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렇긴 한데요. 하지만 유언대용신탁은 위탁자와 수탁자 사이의 계약입니다. 본질적으로는. 그래서 단독행위의 유언보다는 확실한 면이 분명히 있고요. 실제로도 저희 법무법인 율샘의 경우 위탁자의 의사 및 의사 능력을 확인을 하고 유언대용신탁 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의사 무능력과 관련해서는 방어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유류분과 관련해서도 2024년 4월 25일 헌법재판소에서 패륜적 상속인에 대한 유류분 상실 사유를 규정하지 않은 것과 기여 상속인에 관한 유류분 반환 청구에서 기여분을 준용하지 않는 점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고 이에 관한 후속 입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언대용신탁을 통해서 이러한 내용들, 즉 유언대용신탁을 하는 취지, 상속재산을 공평하게 분할한다는 취지, 기여분 등을 반영한다는 취지, 기타 피상속인 위탁자의 확실한 의사를 남겨놓는다면 유류분도 어느 정도 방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유언대용신탁이 유언보다 좀 더 나은 상속 설계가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와 같이 오늘은 유언대용신탁과 관련해서 위탁자가 사망한 이후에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상속전문 법무법인 율샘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